안녕하세요. 주식편수입니다. 주님들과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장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들, 핵심이 되는 부분들만 주주분들께 좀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린 영상에서 결국 현대차라든지 삼성, 우리나라의 이백조 이상, 거의 뭐 합하면 삼성 현대만 하더라도 오백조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원익 아이피에스의 주가를 견인을 시키기도 하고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동시에 견인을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본질로 한번 넘어와 보자고요. 자, 이 본질이 무엇이냐? 저는 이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지금 원익홀딩스가, 원익로보틱스가 사실상 이제 메타와 비밀 유지 조항 체결을 했다라고 언급을 했거든요. 비밀. 자, 그러면은 자, 이 비밀 유지 조항을 체결을 했다라는 것이 과연 어떠한 취지가 있는지, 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봉황의 뜻을 한번 우리가 이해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봉황의 뜻. 이 봉황의 뜻은 메타의 뜻이 됩니다. 왜 원익로보틱스의 비밀 유지 조항을 요구를 했을까? 이 더 큰 그림이 무엇인가? 우리는 알레그로 핸드가 단순히 메타와 이러한 연구에 있으니까는 좋다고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메타는 더 큰 걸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바라봤을 때 더 큰 부분이 반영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더 큰 그림이 어떻게 주가를 통해서 활짝 날개를 펼쳐질 것이냐. 결국 우리가 이 향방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에 저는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메타와 비밀 유지 조항을 한 거 엔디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진짜 의미가 뭐냐면은 메타와 원익 관계에서는 이 엔디에이, 비밀 유지 조항이라는 것은 입장권입니다. 입장권. 자, 어떤 입장권이냐? 이제 원익 로보틱스가 메타와 기술 로드맵, 설계, 수량, 가격, 원가 구조, 향후 제품 계획, 이거를 공유를 하려면은 당연히 외부에 누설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누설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부터 깔고 들어가는 게 빅테크 기업들의 기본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기밀한 이야기들, 원가 설계, 양산 계획, 이거를 메타 입장에서는 원익 로보틱스랑 시작을 하겠다라는 선언이거든요. 아예 그냥 다른 어중이 떠중이들 다 필요 없어. 나는 그냥 원익 로보틱스랑 알레그로 핸드에 있어가지고 대량 양산까지 할 거야 라는 것을 엔디에이를 통해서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상용화 직전인데 왜 더 엔디에이에 대해서 이제 부각을 시키느냐. 이게 이제 미리 알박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리 알박기. 왜냐면은 지금 이제 테슬라 옵티머스 그리고 이제 뭐 다른 휴머노이드 기업들도 메타 입장에서는 결국 다 경쟁자거든요. 여러분들 다 경쟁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알레그로 핸드 같은 경우에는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삼전, 엠아이티, 스탠포드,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여러 기관에서 사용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메타 입장에서는 뭡니까? 이 중에서 분명히 알레그로 핸드를 이제 눈독을 들이고 있는, 눈도장을 찍고 있는 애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메타 입장에서는 미리 그냥 알을 박아버린 거예요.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메타 입장에서는 다른 기업들이 호시탐탐 눈도장을 지금 찍는다라고 해서 원익 로보틱스와 미리 엔디에이 계약을 체결을 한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메타는 이런 기업들에게 자사의 알레그로 핸드를 결국 이 장비를 표준화로 통일을 시키고 싶어 한다라는 게 메타의 정말 진취적인 목적입니다. 진의도예요. 정말 진의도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에이아이죠. 세계 최고 인재 왕 씨이오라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이제 나이가 젊은데 에이아이 쪽에서 굉장히 이제 좀 네임드가 있는 양반인데, 이 양반을 연봉 백삼십오억 원에 스카우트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분보다 더욱더 실력 있는 사람을 연봉 오백억에, 연봉이 오백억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공격적으로 에이아이전에서 인재 스카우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메타의 의도가 뭐냐면은 천재 한 명이 일반인 오만 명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천재 한 명이. 그래서 지금 메타는 이 에이아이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인재 전쟁에 사활을 걸고 있다. 근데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에이아이 인재를 채용을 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씨를 뿌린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밭에다가 씨를 뿌린다. 에이아이 인재를 채용을 한다라는 것은, 그러면은 그 씨를 뿌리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를 맞고 물을 먹고 해를 맞으면서 이 작물이 자란단 말이에요. 이 작물이 자라면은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씨를 뿌리고 자라나고 그 열매를 휴머노이드로 승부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메타가 에이아이 인재를 뽑는 이유가 결국 이 에이아이의 끝은, 최종은 휴머노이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옵티머스와 구글과도 경쟁을 해야 되는 이러한 지금 큰 그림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메타 입장에서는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가 그 어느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얘네들이죠. 구글, 엔비디아, 뭐 엠에스, 삼성전자. 결국 장, 자사의 장비, 메타의 장비를 휴머노이드의 표준으로 다 통일을 시키고 싶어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백억에 달하는 에이아이 인재를 지금 이제 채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이 메타의 의도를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이 의도가 깊습니까? 수준 자체가.
그리고 이제 가격과 물량 협상력을 또 이렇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 엔디에이를 체결한 부분도 있습니다. 즉 이 부분은 메타와 심오한 대회를, 대화를 실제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는 마치 지난 금요일 날 에이비엘 바이오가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로부터 삼자 배정 유상증자 지분 투자를 받은 것처럼 지금 이제 원익홀딩스는 마치 바이오의 에이비엘 바이오나 펩트론과 유사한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예상 물량과 단가 이거를 보완 유지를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단순한 이제 공급 계약, 발주 계약 요런, 요런 관계가 아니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더 큰 그림이 주가가 안 밀리고 있는 본질적인 이유가 결국에는 이 부분의 비중이 크다 보니까는 뭐 다른 로봇주들 우리가 한번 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로보스타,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한번 작살 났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강력한 가격 이탈 자체가 원익홀딩스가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 왜 그러겠습니까? 결국에는 지금 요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원익로보틱스가 담당하는 게 크단 말이에요. 그리고 원익로보틱스가 이제 가져가는 게 많으면 원익홀딩스의 연결 재무제표로 반영이 되다 보니까는 홀딩스의 실적도 올라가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구조적으로 밀리기가 어려운 단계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 백오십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오십에 들어가서 원익홀딩스가 로보틱스를 통해서 메타로부터 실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얘는 이제 우량주로 가는 거거든요. 우량주. 지금 이제 금요일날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이 점 삼조 원인데 얘는 오조 원 이상 우량주로 간다라는 반증입니다. 오조 원 흐름 자체가. 그래서 저는 뭐 이번 주 이제 월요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흔들리시면 안 돼, 이제 흔들, 안 흔들리셔도 될, 흔들리면 안 될 이유가 수급도 지금 잘 뒷받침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원익홀딩스에 있어가지고 삼만 천삼백 원에 얼마를 매수를 했습니까? 삼만 사천 주를 매수했거든요. 자, 잘 보시면은 빨간색이 매수인데 매수한 것보다 매도한 게 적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지금 이제 모아가야 되는 주식이다. 매도가 성립이 되지 않는 주식이 지금 원익이다. 그래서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이 매수의 비중 자체가 삼만 천삼백 원보단 낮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만에 하나 지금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 경우에는 그 조정을 활용해서 그 조정을 레버리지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물량을 더 베팅을 할 거다라는 반증입니다. 이걸 암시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메릴린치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메릴린치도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즉 금요일에 거의 종가 기준으로 해서 물량을 요때보다 더 많이 늘렸잖아요. 메릴린치마저도.
지금 우리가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원익홀딩스는 지금 외국인들이 관리해주고 있는 종목이다. 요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제약바이오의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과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중간중간 뭐 가격 이탈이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나오면은 잡아야겠죠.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눌림에만 들어가잖아요. 에이비엘바이오도 한 시 삼십사 분에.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저는 여러분들 차트를 볼 때 지금 제가 이 보여드리는 게 분봉이거든요. 분봉을 일봉처럼 한번 보시고 일봉을 분봉처럼 한번 보세요. 흐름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봉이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은 일봉에서도 한번 눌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눌리는 지점이 어디에, 어디냐. 요것만 우리가 파악하는 방법을 알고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자유자재로 대응하실 수가 있거든요. 한 시 삼십사 분이 자, 요때입니다. 한 시 삼십사 분 만 팔천 원 이하로. 자, 그렇다 보니까는 매수가 체결이 돼서 아, 스프링이 압축이 되고, 그렇죠. 압축이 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압축이 되고 나서 요 자리만 미리 선점을 하면은 요렇게 튀어오르는 것처럼 원익홀딩스도 만에 하나, 자, 이거를 분봉이라고 가정해 보세요. 여기에서 조정이 나온다. 분명 여기에서 비중 줄이실 주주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른 계좌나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는 것은 뭐예요? 압축이 된다. 좋은 호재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이 나온다라는 것은 스프링을 지금 압축시키고 있는 단계다. 그럼 왜 압축을 시키느냐? 더 튀어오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가가 조정이 나오면은 어, 압축 단계네? 그러면 호재가 있네라고 접근을 해야 돼요. 일봉을 보실 때도. 그럼 우리가 분할로 대응을 했을 때 스프링처럼 확 튀어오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때부터는 추가적인 가치에 대한 부분을 더 수반시키면서 주가가 한 번 더 overshooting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구간이 안 밀리면 어쩔 수 없지만은 밀리면 오히려 더 좋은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 메타가 이제 엔디에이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것은 원익 로보틱스랑 양산, 그리고 이제 가격, 공장은 어디로 할 것인지 이러한 구체적인 스펙을 다 이미 얘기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다 얘기를 하면은 결국엔 이거 지분 투자 들어와야 돼요. 이거 지분 투자 아니고는 이 엔디에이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지분 투자까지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 원익홀딩스 어떻게 되겠습니까? 엘지의 투자를 받은 로보티즈보다 더 높은 주가 상승률이 정당화 가능하겠죠. 우리가 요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쭉 보유하고 계시다가 조정이 나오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로 남겨드릴 거예요. 조정 나오더라도. 그래서 오십만 원의 기적은 수익 나는 종목, 여러분들이 눈앞에서 놓치시는 수익, 그 종목만 제가 이렇게 짚어드리는 게 아니라 사실상 여러분들의 대응이라든지 특히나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은 브이아이피란 말이야. 그 어느 종목 주주분들보다.
브이아이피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은 더 제가 디테일하게 문자로 챙겨드려야지. 지금 텔레그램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중기적인 수익, 스윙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로 이런 식으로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급락이 나오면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고 얼마의 가격에 우리가 노려야 되고 어떤 호재가 있는 것인지 요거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대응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대응 끝나면 우리가 뭘 해야겠습니까? 대응했을 때 놓친 종목들을 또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야무지게 대응부터 수익까지 놓치지 말자 이거예요. 야무지게 가자. 그래야 우리 계좌도 야무지게 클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의 기적 이거 제가 잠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이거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물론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근데 지금 이미 참여하고 계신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은 너무나도 만족해하고 계세요. 브이아이피라니까 원익홀딩스 주주분들은. 그래서 만족해하고 계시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도 대응과 오늘 어떤 종목에서 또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수익이 날 것인지 요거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월 일일 단 오십만 원으로 시작한 이 오십만 원의 기적 프로젝트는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이십구일차를 맞이하는데요. 오늘을 기준으로 오백십육만 원이라는 누적 수익금을 기록을 했습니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으니까 그냥 그렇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오, 생각보다 괜찮네 라고 좀 느끼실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 뭐냐면은 이 돈의 크기가 아니라 매일 작지만 확실한 한 걸음을 흙 속에서 금을 캐듯 꾸준히 쌓아온 방식이 있습니다. 하루 목표 수익률은 오에서 이제 육 퍼센트 정도. 이건 무리해서 달리는 방식이 아니라 잡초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뽑아주고 열매만 골라 담는 방식이거든요. 오십만 원의 기적은 백 일간 운영이 되는데요. 저번 일 기 때 한 달 앞두고 들어오신 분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 가셨는데, 우리가 주식하면서 제일 고민되는 게 지금 사도 되나 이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고민을 지금은 기다리세요. 여기에서 진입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필요한 말만 문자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위험은 적고 수익은 잘 나오는 자리. 혼자 하시면 힘들 수도 있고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자리를 잡아드리면 누구나 편하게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십만 원의 기적에서 제가 왜 하루 오 퍼센트를 강조드리냐면요. 오 퍼센트 수익이 별거 아닐 것 같아도 이게 복리로 쌓이기 시작하면 무서운 속도로 불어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흐름으로 하루 평균 오 퍼센트 수익만 유지를 하면은 이 오십만 원이요. 백 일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육천오백칠십사만 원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오십만 원의 기적은 자, 잡초도 바로바로 뽑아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초가 발생할 시 길게 보지 않고 바로바로 뽑아주는데, 자, 요러한 손절을 또 감안을 하고 하루 수익률 삼 퍼센트 정도만 적용을 하더라도요, 백 일 뒤에는 구백육십만 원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사백육십만 원은 빼고 오백만 원으로 한번 굴려볼게 라고 하시면은 오백만 원에 하루 삼 퍼센트 수익을 백 일로 목적을 하게 될 경우 이런 식으로 백 일 뒤에는 구천육백만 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나는 절반은 쓰고 절반만 또 참여할게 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몇 억 단위로 불어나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고 우리가 단순하게 하루 오 퍼센트만 천천히 챙겨봐서 요런 수익을 한번 좀 가져가 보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나도 오십만 원으로 이렇게 좀 키워보고 싶다, 또는 복리로 차근차근 좀 불리고 싶다, 안정적으로 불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이적, 이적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더보기 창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는데, 우리가 하루 오 퍼센트죠. 정말 못하더라도 하루 삼 퍼센트 수익으로 자, 이런 수익 안정적으로 만들어 가보도록 하자고요. 그리고 이 차 상법 개정안이 최종 통과를 한 상황에서 이제 우리는 하반기 그 어느 주식보다 이 자사주를 과하게 보유하고 있는 기업에 주목을 좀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반기 주식 농사를 끝낼 수 있다, 이렇게 좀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보시면은 지금 상법 개정에 자사주 활용 제한이라는 게 있죠. 즉 자사주를 마치 대주주의 지분인 것 마냥 활용하지 말고 이제는 정해진 기간 내에 불을 태워버려라, 소각을 하라라고 지금 이 상법 개정에서 명시를 했는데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이 주가 상승적인 측면에 있어서 품절주 효과뿐만 아니라 이렇게 경영권 분쟁 또는 외부 투기 세력이죠. 적대적 엠앤에이까지 휘말릴 수 있어서 정말 시장 참여자들에게는 오히려 연쇄적 호재를 지금 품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 저피비알보다 실제로 이 자사주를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 주식이 결국 적대적 엠앤에이까지 품고 있기 때문에 결국 남는 장사를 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사주를 많이 들고 있는 주식들이 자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발굴을 했는데 바로 자 방산 로보틱스 관련 주식입니다. 보시면은요, 총 상장 주식수는 천육백십육만 주입니다. 하지만 자사주 비율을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사십육 점 이삼 퍼센트 칠백사십칠만 주입니다. 신영증권의 오십 퍼센트보다 약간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적은 수준은 아니죠. 이거를 다 불태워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칠백사십칠만 주니까는 총 상장 주식수인 천육백십육만 주에서 요거를 빼주면은 이제 팔백육십구만 주가 총 상장 주식수인데 이거 지금 대주주 비율도 오 퍼센트 미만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바로 상법 개정 통과 이후에 투기 세력들에게 적대적 엠앤에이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품절주임과 동시에요. 그리고 또한 방산용 로보틱스 산업에 있어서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이미 길이나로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를 토대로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해당 기업과 한국판 팔란티어라는 탑을 쌓기 위한 거침없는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이 해당 기업은 전파 수집과 교란, 그리고 전쟁용 휴머노이드의 공동 개발을 이미 방위사업청과 국방부로부터 독점지위까지 지금 부여를 받은 상황이고, 그리고 불과 몇 달 전 손 마사요시죠. 손정의 회장이 최대 주주에 있는 일본 소프트뱅크와 로보틱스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여 본격적으로 전쟁용 휴머노이드 참전을 시작으로 군함 분야까지 손정의 회장과의 영토 확장에 대한 도원결의까지 맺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해당 기업의 전쟁용 휴머노이드 개발 상황을 좀 보여드리자면, 소프트뱅크와 협업 이후 일본에서 거대 로봇 프로토타입을 양산시킨 상황이며, 기관총이죠. 머신건까지 장착을 한 이후 유도탄 능력까지 최종 검증을 마친 상황이고, 이를 토대로 조종사가 직접 안에 들어가 컨트롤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실제로 세간에 이 거대 휴머노이드가 공개가 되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현재는 다시 재정비를 마치고 최종 양산 전 단계인 파일럿 테스트를 거치고 있어 이제는 시장이 알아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정식 런칭, 출격만 앞두고 있는 이러한 임박한 굉장히 뜨거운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차트를 좀 보시면은 주당 천 원 미만인데 외국인들과 기관들도 상법 개정 통과로 이 자사주를 불태워버리니까 기업의 가치와 맞물려서 어디까지 상승할지 도무지 예측이 안 되는 주식이다라는 것을 지금 수급과 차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 상단, 박스권의 상단은 지금 돌파를 했고, 그리고 지금 외국계죠. 이 외국인들의 수급을 보시면은 오월 말부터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관계의 수급을 좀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지금 계속해서 기관들이 담고 있죠. 끊임없는 매집 보여주고 있고, 여의도 금융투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 지금 하반기 주식 농사를 끝내려는 움직임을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피비알은 지금 영 점 삼 배로 굉장히 지금 저평가 중에 심각한 저평가 단계로 간주가 되고 있어서 외국계나 기관들도 이거 지금 경쟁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움직임이 강하게 드는 주식입니다.
코스닥 상장사인 이 해당 기업의 소프트뱅크와의 로보틱스 합작까지 성사시킨 이 주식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삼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 터치 한 번만 해주시면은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습니다. 네, 요거 터치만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를 굳이 칠 필요 없이 삼 초 이내로 바로 문자 보내기 가능하시니까요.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해당 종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긁지 않은 복권주의 이름이 무엇이고 이러한 부분을 제가 보고서 자료로 압축하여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확인을 하셔서 이 긁지 않은 복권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